전시장입니다. 전시장에서 지금 찌 광고하는 것 같은데요. 낚시하고 있습니다. 이 찌 움직임 한번 보겠습니다.
下午要
제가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거는 저겁니다. 바늘을 빼고 있는 거. 붕어를 잡지 않고서도 바늘을 빼고 있는데 이 장치가 제 눈에 들어왔어요. 그래서 저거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아, 이제 이해됐어요. 여러분도 이해되시죠? 아주 간단하고 편하게 요 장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